안녕하세요. 여기는 충청남도 당진시 정미면 우산리에 왔습니다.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요. 토지 면적이요, 팔백팔십구 점 공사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이 삼십칠 점 사팔 평인데요. 여기 이백칠십일 다시 일이요. 지목이 되고 백이십 점 공구 평이고요. 또 우산리 이백십칠 다시 사가 전입니다. 그게 칠백육십팔 점 구오 평입니다. 여기 단층주택이요, 이십이 점 삼오 평이 있고요. 방 세 개, 거실, 주방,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. 십오 점 일이 평이고요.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입니다. 위에 건물이 있는데요. 지상에 매각 대상 아닌 컨테이너 박스가 저 왼쪽에 있죠. 저게 있고요. 지상에 매각 대상 아닌 저온 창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육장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지목은 전이나 현황은 일부 창고 용지 부지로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농지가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필요합니다. 이 집의 건물의 구조가요, 연화조 슬래브 지붕 단층주택이고요. 외벽이 적벽돌 붙임이 드라이피트 마감입니다. 그리고 임차 내역은요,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. 네, 위치 및 주의 환경은요, 당진시 정미면 우산리에 소재한 우산보건소 진료소 북동청 인근에 위치하는 부동산으로서 주위는 전답 농경지 단독주택 및 자연림이 혼재하는 농촌지대입니다. 교통사정은 보통이고요. 형태 및 이용 상태는요, 사다리형의 평지로서 현황은 단독주택 근부지로 이용 중입니다. 인접 도로 상태는요, 이게 지적도상 맹지입니다. 이렇게 본건 남측 인근 토지 일부의 폭 약 이 미터 포장도로를 이용 중입니다. 토지 이용 계획은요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
이 동네 주택 실거래 금액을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일억 오천이고요. 이천십육 년에 일억 칠천이네요. 이 집은 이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 집입니다. 그 집은 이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가고요. 집 뒤로는 산이 있습니다. 당대골이라고. 요쪽에서 오른쪽에 이렇게 전원주택처럼 농가주택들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우산 보건진료소가 있고 우산리입니다. 이 집은요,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횡단도를 지났습니다. 송악읍 아래로는 신평면 우강면이 있고요. 서해안 고속도로 위에는 당진 시청 그리고 서산 아이씨가 있고요. 그 집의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. 아래로는 서산시청이 있습니다.